오늘은 책 택배가 와가지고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보문고에서 시킨 거는 미리 잘라놨고요. 안쪽에도 뜯어놔가지고 뜯어놨는데 이 책 한 권을 이렇게 과대포장을 해가지고 보내줬네요. 이게 책이 프라이드 그린 토마토라고 하고요. 민음사 북클럽, 민음사 모던 클래식 39번째 책 페니 플래그의 프라이드 그린 토마토입니다. 이 책은 여성에 관한 페미니즘에 대한 페미니즘 소설인데요. 저도 뭐 확실하게는 모르겠고 그냥 표지가 이쁘고 모던 클래식은 책이 좀 이뻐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. 이 책 하나 주문했고, 예스24시에서 책 한 권을 주문을 했는데요. 무슨 책이 왔을까요? 영수증이고요. 이 책을 주문했습니다. 윤흥길 작가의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라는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문지 작가선 책입니다. 어? 책이 뜯겼네. 왜 책을 이렇게 새 책을 보내주는데 검수를 안 하고 보내주는 걸까요? 아무튼 양장본인 줄 알았는데 양장본은 아니고요. 반 양장본으로 돼 있고, 이게 원래 예전 구판이 있어요. 구판이 있는데 구판도 지금 판매 중이더라고요. 네, 그거보다는 뭐 새로 개정판 나온 게 훨씬 이쁘고 책도 사이즈도 좀 아담하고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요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는 이 안에 들어있는 단편선 중에 하나고요. 이 윤흥길 작가의 중단편선을 모아놓은 소설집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책 구매한 요 두 책, 뭐 분량이 좀 비슷하네요. 프라이드 그린 토마토하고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, 이렇게 색깔도 있군요. 이렇게 읽어보고 괜찮으면 또 소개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